락세 삼겹살까지 준비해 온 거예요? 제가 뭐 도와줄 게 없나요?
맛있게 먹으면 돼요.
아, 너무 좋다. 설산이야, 설사 다.
저는 현재 인도의 델리 국제공항입니다. 오늘은 인도의 북부 쪽 레라는 곳을 여행할 건데요. 거기가 이제 히말라야 산맥이 위치한 굉장히 고산지대예요. 근데 그 레가 이제 관광지로 이동을 할 때 거리가 꽤 돼서 동행을 구해서 차를 쉐어하는 시스템으로 여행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미리 특별한 동행을 섭외를 했습니다.
이걸 타고 갑니다. 소개 이따 해주실 거죠? 소개 이따 해주실 거죠?
근데 다, 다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자, 락세 가이드 인디아 게이트에 설명해 주시죠.
가이드 아니에요, 친구라고.
락세 친구 설명해봐.
아우, 왜 반말, 어, 아, 반말해도 돼요.
저희는 레에 도착을 했습니다.
줄레 여기 라다크에서 인사하는 거 줄레.
줄레. 락세는 여기가 세 번째? 세 번째죠?
어, 세 번째. 언제 와도 좋아요.
근데 살짝 지금 락세는 고산병이 왔어요. <laughs> 여기가 지금 해발 삼천오백 미터 정도거든요.
아니에요.
저는 예상대로 정말 아무렇지 않고요. 지금 살짝 숨차는 거 말고는 괜찮은 것 같고, 락세는 아까부터 머리가 <laughs> 아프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고산병이라는 게 이 컨디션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델리는 한 삼십 도 가까이 됐다면 지금 여기는 영 도?
영도?
딱 좋은 날씨. 진짜 너무 시원하고 공기도 엄청 맑은 게 느껴져요. 좋아요?
나는 세 번째인데요.
근데 <laughs> 그런 말이 있어요.
이슬이보다 더 신났어요.
여기 오면은 너무 방방 뛰면 안 된다고.
근데 오늘 쉬어야 돼요. 푹, 푹 쉬어야 돼요.
아직
추비, 추비, 추비.
추비.
설레는데? 너무 설레는데?
줄래.
<laughs> 줄래.
줄래.
어, 감사합니다는 뭐라고 말해요?
मतलब जुले.
아, और हेलो भी जुले.
जैसे नमस्ते, हेलो, जुले.
다 줄래요.
줄래. 다 줄래? 아. 살면서 이런 데를 처음 와보는데 진짜 이런 풍경 자체가 난 살면서 처음인 것 같아. 저희의 숙소입니다.
His name is Z.
Z. 약간 산장 느낌이네. 이게 대박이에요. 제가 원래 강아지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얘는 뭔가 약간 사람 같아. 이렇게 이렇게 큰 강아지 처음 봐. 나 얘랑 같이 자야겠다. 얘 베고 자야겠다. <laughs> 나 이런 강아지 처음 보네? 이렇게 뭔가 막 안고 있고 싶은 강아지?
여기는 오늘의 숙소입니다. 짜자잔. <laughs> View 미쳤는데? 화장실은 밖에 있는 걸 쓰긴 해야 하는데 그래도 view가 너무 좋아요. 오늘은 고산에 적응하기 위해서 살짝 그냥 휴식하는 날인데 이거 진짜 분명히 내가 도와준다고 말했어요. 몇 번이나 말했다. <laughs>
손만 뜯으러 가야지.
손, 손 씻었어?
고마워요. 맛있게 먹을게요.
어.
음,
아, 이거 근데 맛있어, 이거. 난 이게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맛은 인도 맛이지만 회사는 회사는 스위스, 어, 네슬레 회사.
어. 스위스, 스위스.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 맛있다.
딱 고추가 청양고추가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음. 원래 락쉐랑 같이 시내에 나가서 장도 좀 보고 하려고 했었는데 상태가 급격하게 또 안 좋아져서 저 혼자 장을 봐와야 될 것 같아요. 약도 사오고 지금 머리도 아프고 어지럽고 숨이 계속 차다고 합니다. 참 여행을 하면서 느끼는 게 건강한 게 진짜 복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고산 증상이 없다는 것도 진짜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어요. 이 고산이 진짜 컨디션 따라서 다른 게 맞는 게 락쉐는 여기가 세 번째인데 두 번 다 고산 증상이 아예 없다고 해요. 여기가 또 티벳 문화가 짙게 녹아든 곳이어서 이렇게 많이 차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진짜 마을이 인도라는 생각이 단 하나도 안 들어요. 중앙아시아 같기도 하고 러시아 같기도 하고 일단 사람 생김새부터 전혀 인도 사람 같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근데 나 왜 아무렇지 않지? 한번 뛰어볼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저는 여행하기 정말 좋은 체질을 가졌어요. 이런 몸두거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기가 진짜 좋은 게 느껴지는 게 여기 산이 이게 엄청 선명하고요. 달도 엄청 선명하고. Excuse me, is there any pharmacy here?
I think from this side.
아, okay.
Yeah. At corner point, huh?
아하.
At corner point, when you go from this side, at corner point there is a chemist.
Yes. 아, thank you. 여기가 이제 와서 한 번씩 꼭 사진 찍는다는 그 I love 레거든요. 일곱 시밖에 안 되는데 뭔가 다 정리가 된 분위기? 여기가 현재 비수기입니다. 어, 열었다. Do you have Diamox?
Yes. Diamox दियो जी। Oxygen can.
어, 오케이.
Oxygen can दियो।
이게 엄청 유명한 고산병 약이래요. Can I have one more, please?
Sure, sure, sure.
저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One thousand four hundred sixty-four.
비싸구나. How much is this one?
Seven hundred.
역시 산소는 소중한 거였어. 아, 근데 여기 liquor shop에서 맥주 딱 한 개만 사고 싶었는데 없다 여기. Excuse me.
Yes.
Is there any liquor shop?
No, that's not allowed this uh, this market.
No.
भाई भाई इधर आना।
One second. Close.
Close?
Oh.
What time close?
ten days close.
ten days? Why ten days close?
Is government issue. Government issue.
In Leh.
Yes, in ten days.
ten days. <laughs> Okay, thank you.
<laughs> So you are unluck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Are you looking for something?
나 십 일 동안 금주야? 아, 미쳤다. 사실 이게 눈에 들어올 때가 아닌 것 같긴 한데 한번 보게.
Those are local traditional traditional necklace and local stone.
어, yes. How much this one? 아, set?
No, no, this this is different. Not set.
Oh, how much?
This is lapis lazuli. This is four thousand.
four thousand.
Yes, because this is original stone and coral, local hand woven patch, hand woven carpet Ladakhi patch.
아, 예. 어, 어, 이런 게 지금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온다. 어, how much this one?
This is this is three thousand five hundred. It's camel leather.
어, 비싸네?
This same, yes, those are same, but this is twenty-two hundred, two thousand two hundred.
Yeah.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Wow, yeah, north, south.
<laughs> South.
<laughs>
<laughs> Thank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Julie.
Okay, Julie.
Julie. <laughs> 나 그 삼겹살까지 준비해 온 거예요? 준비를 많이 해왔네?
이거 한국산.
한국산?
진짜 한국산이에요.
대박이다. 어떻게 인도에서 한국산을.
뭐 마트에 팔아요.
음.
원래 벨지움산 사려고 했는데 비싼데 이거 더 비싸게 사왔어.
음. 오. <laughs> 내가, 내가 뭐 할까?
설거지?
설거지 오케이.
된장찌개 오늘 그거 넣을까? 토마토?
토마토?
아이, 너무 하는 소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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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감자 넣어야지. 빨리 빨리 해요. 두 개 했는데 아직도 이거 안 했어요.
아니, 여기는 사장님이랑 친구분들이 완전 파티를 열고 계시네요. 분위기가 완전 좋아. 된장찌개 잘해요?
네.
오, <laughs> 자주 해요?
아니, 자주 하는 건 아니지. 어, 근데 문제는 고추, 청양고추가 없어요.
아, 락실 좀 하네?
어?
좀 하네?
아니,
제가 뭐 도와줄 게 없나요?
맛있게 먹으면 돼요.
어. 근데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아버지 요리사니까 이렇게 해야지 맛있어.
<laughs> 한국인 아니세요?
이게 너무 약한데?
딱 좋은데? 맛있어. 어, 맛있겠다. 락시 멋있다, 오늘. <laughs>
우리 집 취향입니다.
조금 조금씩 구워서 먹는 건가요?
네, 한꺼번에 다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laughs> 무려 락쉐가 <laughs> 소주까지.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어떻게 간을 이렇게 딱 맞췄지?
이거, 이게 좋아.
네?
설거지까지 다 하시면 어떡합니까?
괜찮습니다.
<laughs> 오늘은 조금 쉬면서 여기 메인 거리 가서 밥도 좀 먹고 분위기도 <laughs> 분위기도 좀 보고 근처에 여기 왕궁이랑 사원 있다고 해서 그냥 쉬엄쉬엄 둘러보는 느낌으로.
우리 브런치 하러 갑니다.
와, 여기 진짜 그림이야. 와, 어떻게 하늘이 이래? 이 설산이랑?
좀 조심, 차 조심.
어디 여기 피자집?
어떤 거 먹을래? 고기 들어간 거 아니면
맛있는 거. Special인데 regular 사이즈가 삼백이십 루피밖에 안 하고 파스타는 <laughs> 이백십 루피. 아니 파스타 엄청 빨갛지 않아? <laughs>
너무 빨라?
음, 근데 맵, 맵진 않다. 아, 근데 나는 인도 음식들이 전체적으로 다 짜긴 해. 인도 음식들이 다 간이 세더라고.
작은 사이즈 뭐 regular는 맛있어?
응.
먹을만해?
음, 맛있어, 맛있어. 근데 이게 토마토 베이스가 아니라서 이걸 얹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나 여기서 옷도 하나 사고 싶은데. 이런 건 다 가짜겠지?
뭐 진짜도 있겠지.
진짜가 있을 수 있나 여기?
진짜도 있고 각자 뭐 각자보다 뭐 first copy라고 해요.
어. 이런 귀여운 모자도 하나 갖고 싶다. How much for this one?
This one, this one for four hundred fifty.
Yeah.
You can try. It's very warm.
Ah, yes.
If you want, I give a little bit discount for you.
Ah, really? <laughs> 낙지 이거 어때요? 이거 귀엽지 않아?
It's very good.
이거 좀 귀여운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작은데 나한테? 어, 생각보다 나는 되게 나한테 좀 클 줄 알았는데 작네? 어때?
어, 괜찮아 보여? इससे बड़ा साइज भी आता है कोई?
ये है ना एक ही size आता है.
어 이거
This anyone try.
좀 뭔가 작은 것 같은데? 따뜻하긴 한데.
Nice.
<laughs> 오케이, thank you. 이게 귀엽지 않아? 아이고, 아이고.
कितने का है?
Four fifty. See here, looking.
아.
Yeah.
어, 이런 것도 예쁘다. <laughs> All four fifty?
Yeah.
아.
In Ladakh heat reduction.
어, 예.
Yeah.
<laughs> 어? 이게 더 나은가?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Can you give me four hundred?
Okay. No.
<laughs> Thank you.
삼백 루피 해야지.
아, 그런 거야? <laughs>
사백 루피는 기본이지.
아니, <laughs> 어, 말해주지.
어우.
우와. 이게, 이것이 바로 티벳 엠지인가? 간지 넘치는데?
라닥. 이것도 작네? 여기 사람들이 뭐- 머리가 작나? <laughs>
교수님 머리가 너무 큰 거 아닌가요?
아니야, 나 머리 안 큰데? 이화영인가?
이거 작아요? 이거 여기 자리 많은데?
자리는 많은데 여기가 좀 작아 보이지 않아? 여기? 락쉐가 컨디션이 많이 안 좋기도 하고 여기는 강아지들이 엄청 많습니다. 개인 자유시간 요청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확실히 고산이라서 그런지 저도 컨디션이 엄청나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내일부터는 장거리 투어를 떠나기 때문에 레 시내에 있을 일이 거의 없거든요. 아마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봐도 무방해서. <laughs> 얘 지예요, 지. 우리 숙소 강아지. 나 따라왔어, 얘. <laughs> 알아서 잘 들어가야 돼, 너. 이따 봐. <laughs> 배웅해 주는 거야? <laughs> 얘 진짜 나만 절대 따라다니네?
How are you?
I'm good, and you?
Good, thank you.
<laughs> Can I rent uh, today?
Today it's not in a good condition because we are just opening it because it, it's been closed for two, three months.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If you want, you can come tomorrow if you have time.
Okay. Okay, thank you. 아, 오토바이 빌려서 한 바퀴 드라이브 좀 하고 싶었는데. 오, <laughs> 잠깐만. 예. 여기 진짜 많아요, 개들. 아, hello. I'm good, and you?
Making some nice videos.
Yes. <laughs> 아, yes, yes.
From South Korea?
<laughs> 여기 분들 굉장히 친절하시네. 아, 못 빌리겠다. 이런 무시무시한 오토바이밖에 없네. Bye. <laughs> 아, 아쉽다. Is your company?
Mm-hmm.
아, 여기 사장님을 갑자기 만났는데 스쿠티 빌릴 수 있게 해주시겠다고. How much for one day rent a bike?
Maybe seven hundred, eight hundred.
Okay.
Mm. But sometimes you get discount.
Yes.
It's off season. So this you drive, then you can have the whole view of Leh town.
Yes. Okay. 기름이 없어서 일단 기름부터 넣어야 합니다. one fifty is enough? Just three, four hours.
No,
Not, not enough. two hundred?
two hundred.
Okay, two hundred. Okay. 해외에서 오토바이 타는 거 너무 좋아요. 왜냐면은 한국에서는 못하기 때문에. 이유는 너무 복잡해서. 여기는 굉장히 한적합니다. 여기 근처에 학교가 있나 보다. 학교 끝난 친구들이 내려오고 있네. 저기 앞에 <laughs> 설산이거든요, 설산? 와, 미쳤다. 설산 드라이브라니. 와, 지금 백미러로도 설산이 보여요, 뒤에. 와, 진짜 경치 미쳤다. 설산이야, 설산 다. 뒤에도 설산.
와. 어, 여기 분위기 너무 좋은데? 여기서 짜이 한잔 해야겠다. Hello. 줄래.
Julia.
<laughs> 줄래.
Hello.
Hello. Chai? Yes, chai. One chai. Can I sit here?
Yeah, yeah.
Yeah, sure.
<laughs> Yes.
Are you a YouTuber?
<laughs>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Ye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how can you know Korean?
Yeah, we have a lot of friends from Korea.
Because
Oh, really?
Yeah.
if you say hi, it's a Jule.
Yes. Yes.
Even if you say bye, it's like Jule.
Yes. Yes. <laughs> Thank you, 줄래.
Yeah.
All is 줄래.
안녕하세요, Julie.
<laughs> 안녕하세요, 줄래. <laughs> And cheers, 줄래.
Yeah.
Right? <laughs> Really?
어.
아, 너무 맛있다. 여기 분들은 되게 인상도 좋으시고 친절해서 여행하면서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그냥 인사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요, 여기는.
Okay, 안녕.
Okay, bye.
안녕. <laughs> 바이바이. 락쉐가 컨디션이 괜찮아졌다고 해서 같이 드라이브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 레 팔레스 길 알아요?
줄래.
<laughs>
일단 타십시오.
잠깐만, 왼쪽에 이거. 아, 어.
왼쪽? 아니 영어로 right left 하세요. 왼쪽 오른쪽 좌회전 우회전 하지 마세요.
아, 너무 좋다. 나 택시보다 이거 훨씬 좋은데?
좀 이따가 진짜 비용 받을 거예요.
그럼 제가 운전할게요. 편하게 주세요. 저 운전 잘해요.
에? 에?
와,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여기는 이제 십칠 세기 여기 레 전성기 시절에 지어진 티벳 양식의 왕궁이에요. 왕궁. 여기를 온 이유는 왕궁을 보러 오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거의 여기 view를 보러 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인도 현지인은 이십오 루피고 외국인은 삼백 루피. 차이가 엄청나요. 거의 열 배 이상 나네.
그리고 안에서 촬영이 안 돼.
아. 와, 지금 하늘 너무 예쁜데? 와. 이런 골목길에 있는 옷가게를 들어왔는데 어, 여기 분위기가 좋다. 나.
똑같은 마켓 델리에도 있어.
어, <laughs> 폴로. 여기 이런 게 되게 많아요. 폴로.
아마 지난번에 제가 여기서 아니면 여기서는 샀어. 그 콜롬비아.
어, 에이치앤엠. 어, 이거 되게 편하겠다. 이 바지. 어, 바지 예쁜데 이거?
कितने का है सर ये?
싸면은 그냥 막 입기 좋은데. 어, 근데 예쁘긴 하다 이거. 근데 뭔가 애매한 가격이야. 여기 이렇게 아디다스, 노스페이스.
진짜예요 그거?
이거요? 이게 어떻게 진짜야?
진짜예요. 중국에서 컨테이너로 들어와요. 중국산 다. कितने का है मैम?
어.
어, 천사백 루피. 입으면 누가 알겠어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laughs> 안 얇아요?
어?
안 얇아?
이거 사이즈 괜찮아요?
하나 더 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하나 더 큰 거 없어요?
네, 큰 거 없어.
조금 짧지 않아, 락시한테?
और ये वो चाइना से कंटेनर
저건 어때요? 별로?
सेम है ना?
ये
हाँ
예.
हाँ, ये पूरा लोकल मेड है और ये पूरा लोकल मेड है।
हाँ, 그거 인도.
이건 중국?
음.
가격이 달라요? 중국은 얼마예요?
ये कितने का है?
अट्ठाईस सौ, two thousand eight hundred,
이천팔백 루피?
저 인도는?
वो कितने का है?
three thousand five hundred, क्योंकि डाउन है ना।
그거 삼천오백 루피.
아, 아 이게 차이가 나는구나. 락시 이거 마음에 들어요?
예?
마음에 들어요?
어, 이거 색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거 내가 사줄게.
वाइट अच्छा कलर है।
뭘 사줘요?
हाँ,
<laughs> 근데 내가 사줄게, 진짜, 진짜로.
됐어요. इसमें कोई और कलर भी है?
어, 양면이야?
कलर ये डार्क ग्रे, ये off white,
어, 이 색깔도 있네.
brown,
이거 한번 앞으로 대볼래?
아니 아니 이거 색깔 마음에 안 들어.
아,
ये डार्क ग्रीन है, olive.
이걸로 결정?
ओ ये।
<laughs> 내가, 내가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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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사주고 싶어서 그래, 진짜.
아, 다른 거 다른 거 사줘요. 다른 거.
이거 사주고 싶어, 진짜.
다른 거. 아니 아니. 또 여기 올 거잖아요. 그때. 예쁘긴 예뻐요.
그치?
오백 루피 한번 얘기해봐요.
<laughs> five hundred?
And no, no, because not margin this one.
six hundred?
육백오십이 오케이.
six fifty?
Take seven hundred.
<laughs> 와, 완강한데? 오케이, 오케이. 완강해, 완강해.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사실 인도는 메뉴가 그렇게 다양하지 않아서 뭐 먹으러 갈 때 크게 기대를 안 하는 편이에요. 이런 공사장 view고요. <laughs> 이거는 제가 인도 와서 처음 먹는 뚝바.
티베트 전통 음식 뚝바.
쌀국수, 쌀국수.
저는 짬뽕이라고 봅니다. 한국에도 이거 팔아요. 원래 뚝바. 네팔 식당에 가면 거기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한국 사람들의 입맛이 맞아요.
어, 맛있다.
맛있어. 이런 날씨에 딱 좋아요.
아, 국물이 진짜 얼큰해서 약간 신라면 맛 나지 않아? 살짝? 그치? 탕에서. 이거 한국 사람들이 진짜 싫어할 수가 없는 맛이야. 너무 맛있다.
어우.
와.
위에 계란도 따로 샀습니다. 볶음밥도 맛있겠죠?
와, 진짜 맛있어. 오늘 아침 같은 양식이 맛있어? 아니면 이태리 음식이 맛있어?
둘 다 음식 맛있어요.
나도. 아, 너무 맛있어.
이거랑 치... 왜요, 왜요, 왜요?
너무 마...
매워요? 물 줄까요?
<coughs> 너무 마이트도 급하게 먹었어.
천천히 좀 드시죠. 누가 뺏어간 것도 아니고.
회사 다 맛있어. 근데 어때요?
맛있어요.
음, 그거 맛있다.
네 가지 종류 만두도 나왔습니다.
와, 양 되게 많은데?
여기 튀김 만두, 여기 그거 면만두처럼, 이거 삶은 만두, 이거는 좀 칠리 만두라고 해요.
음. 무슨 만두?
칠리.
아, 이거 진짜 맥주 하고 싶다. 진짜 아쉽다. 아, 근데 진짜 이거 맥주랑 먹으면 진짜 엄청 맛있겠다.